샬롬, 안녕하세요. 김기성 목사 최정희 사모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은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럼 성령으로 기도하기 전에 이 시간 먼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 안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고 아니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염려가 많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나 그 염려를 해결하는 방법은 바로 기도와 간구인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기도의 간구 속에는 감사가 나올 때 그것이 염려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감사가 되고 우리에게 평강이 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그 염려를 해결해 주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주님께 염려를 맡기면서 성령 안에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면서 같이 기도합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해 주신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염려를 내려놓습니다. 모든 염려를 십자가에 못을 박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의 마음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와 간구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을 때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평강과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응답의 역사가 하나님 온전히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방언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시고 이 기도를 인도해 주옵소서. 올리 카르비알라 스카르비알라 카르비아 올라바라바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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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비아 올라바 카르비알라 스카르비알라 카르비알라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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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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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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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주님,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라바 카르비알라스 카르비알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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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근심 걱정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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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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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소서. 하나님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 함께하는 모든 심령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리 카르비알라 카르비알라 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모든 염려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붙들고 있는 모든 염려의 영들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염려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염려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염려의 영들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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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올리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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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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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윌리스칼리 카르비알라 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모든 염려를 십자가에 못을 박는다. 모든 염려의 영과 십자가를 세운다. 모든 염려의 영과 십자가 세운다. 모든 걱정 근심의 영과 십자가 세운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이 해결하셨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주님이 함께하셨습니다. 올라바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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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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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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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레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심령들에게 염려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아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염려를 떠나갈지어다.
올라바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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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비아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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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성령의 평강으로 임하여 성령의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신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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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의 염려, 근심, 걱정이 아닌 평강의 영으로 임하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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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해 주시옵소서.
평강의 영으로 임하소서. 평강의 영으로 임하소서. 하나님 갑질을 가는 모든 심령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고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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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시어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심령 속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올라바 카르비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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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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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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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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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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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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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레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평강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소서, 도우소서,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우리의 생각에서 벗어나 십자가를 바라볼지어다. 이름을 바라볼지어다. 바라볼지어다. 감사에서 바라볼지어다. 감사에서 바라볼지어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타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타날지.
우리의 염려를 감사로 바뀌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도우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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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우소서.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님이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도우소서, 도우소서.
주님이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어 은혜의 넉넉하심으로 우리를 주님의 함께하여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올라바라바라 내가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올라바라바라바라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올리비리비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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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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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 주님의 빛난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이 시간 주님의 빛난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승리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응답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임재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아무 염려하지 말고 주님이 기도와 간구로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주님 앞에 우리의 염려를 내려놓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이 주님 앞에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응답의 십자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빛의 십자가가 이곳에 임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승리, 이김, 더 나아가 응답의 십자가를 붙들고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지금까지 참석해주신 모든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기성 목사, 최정희 사모였습니다. 샬롬.
샬롬.